자, 다시 읽어보세요. Are you from California? 잠깐만. 이거 다시 읽어보세요. California. c a l Cal. c a l c a l c a l c a l l a l l e Kelle. k r f o e Kelle. k e l r f o e l l e l i f o r n i a c a l i f o r n i a Kelle. k l l e Kelle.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따라서 읽으세요. 오케이? 캐엘포니아캐엘포니아 네. California. California. 다시 한 번요. 캐엘포니아 조금 더 빠르게 캐엘포니아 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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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니아포니아캘라포니아캘라포니아 F 발음을 내야죠. 캘라포니아캘라포니아 Californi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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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읽어보세요. 왜? 요거 요거, 요거. 아, family. 페페페 페. family 거페 페. 멀리 family family famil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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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잘 기억하고 따라하세요 똑같이 네. family family 페페페배힘 주고 아랫배 에힘 주고 아랫배에서 힘 빼지 마세요. 네 아랫배 힘줘페페힘줘 아랫배 힘 주라고 페 페페페아랫배힘안 페. 줬잖아 소리가 밑에서 쭉 끌어올라오게 올라오, 만들어보라고요 페페 멀리 멀리 네 소리는 지금 다 목에서만 나잖아 어? 배에다 힘 주고 소리를 내라는 말은 잘 이해를 못 해? 패밀리 패밀리 그렇지 그렇게 지금 한 것처럼 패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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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소리하고 똑같이 내려고 해봐 패밀리 <뮤링> <뮤리락> 패밀리 <뮤리락> <뮤리락> 좀 나아졌어. 다시 한 번요. f a m 다시 한 번요. f a m i 배에 힘 주고 천천히만 하면 돼요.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. Famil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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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도 똑같이 하려고 해보세요. Family. f a m 음. 자, 이거 읽어보세요. Korea. k o r e 고 Korea. k o r 크 그. 가볍게 크크리리리리베인주리리리뭔나라 그. 그. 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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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? 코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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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네 맘대로 소리를 안들어 똑같이 하려고 모방을 해야죠. 코리아 코리아 그렇지? 빨리, 빨리 뽑으려고 하지 말고, 소리 하나씩을 잘 듣고, 똑같이 따라가 봐. Kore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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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게 가야지, 속도가. 배에 힘 줬어? 다시 한 번. Korea. 다시 한 번요. Korea. Korea. 여기 힘줘. k 리아 e 리 Korea. 다시 한 번요. 다시. 커리. 된다. 커리. 소리 키워 봐. 리야 커리아. 코리아. 오케이. 자, 그다음에 뭐라고 하면 돼요? 마더. Mother. Mother. M a m o t h e r. 여기 한번 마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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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렇게 어색하고 힘들게 해 moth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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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 o mother m o 그렇지 랑 속도 음절의 속도를 비슷 똑같이 내려고 해야죠 mother m o t mother m o mother m o mother o k a y 이거 하나만 더 해볼까 해보세요 다시? From. 아니. Fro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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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From. f o o m f o m